아, 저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어디서 들어가요?
<laughs>
빨리 들어가요. 오늘 또 어떤 일로?
대한커피협회에서 나왔거든요.
아, 대한커피협회. 저 커피를 안 마시는데.
마시세요, 그럼.
아,
아, 저희가 지금 커피 농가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 그렇구나.
그래서 커피 농가를 살려야 돼요. 대한민국 커피 시장 살려야 됩니다. 누가 살려야 되냐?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대한민국 커피 시장을 살려야 된다.
아, 아, 네. 아, 이걸 또 어디서 이렇게 사오셨는?
캡슐 커피고 이제 가배도에 예, 이제 네네네 일단 들어가실까요?
어, 아, 가배도, 아, 거기. 아, 네. 아, 네네.
네네. 죄송한데 와이퍼에 문제가 있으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거 정품 와이퍼 맞고요.
아, 지금 앞 유리가 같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세차 뽑을 때부터 그랬거든요.
어, 저 깜짝 놀랐어요.
네.
이거 이러다 유리창이 깨지면 어떡하나. 와이퍼 소리가 무슨 이렇게까지 나나. 저 지금 예, 아, 좀 부드러워졌나 보다.
이제 좀 괜찮아졌네요. 네.
예, 저 진짜 놀랬거든요.
아, 아, 네.
예, 처음 한두 번은 그냥 모르는 척 해야지 했는데 <laughs> 앞 유리가 들썩거릴 것 같은 사운드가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laughs> 가보자고.
두 번 나인데 모두 세상을 쥐어줘 거짓말처럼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희 채널은 이제 좋다 좋다 노래가 좋다인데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
네, 저 그 채널 구독자예요.
<gasps> 어머!
대박.
실제로 구독자분 만난 거 너무 처음이에요.
저 좋다 좋다예요.
뭐가 좋다 좋다예요.
구독자예요. 좋다 좋다.
아, 맞다 맞다. 아쿵 맞다 맞다. <laughs> 애궁. 그럼 저희 초창기 때부터 팬이신 거예요?
네. 어, 네.
아, 음악을 진짜 좋아하시는 거. 혹시 지금 방금 부르신 곡이 어떤 곡인가요?
달의 하루라는 그 밴드의 염라라는 곡입니다.
네. 네. 아, 근데 노래 실력이 예사롭지가 않으신데 혹시 좀 뭐 프로페셔널한 뭐 아티스트나 이런 거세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음악을 좋아하는 한 사람일 뿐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좀 전문가잖아요, 귀가.
네.
근데 얘가 예사롭지가 않아서 그런데.
혹시 저 캐스팅 되는 건가요?
아니요. 아, 죄송한데 욕을, 예, 이게 프로가 되는 게 이렇게 호락호락한 건 아니거든요.
아, 아니, 아니요. 아, 맞아요.
예, 녹록지가 않아요. 예.
녹록지가 않네요.
예, 예, 예. 그냥 일반 취미 수준은 아니거든요. 혹시 유학이라도 갔다 오신 건지.
아, 유학은 안 갔다 왔고, 그냥, 라이트.
국내파신데 이렇게 실력을 갖추신. 노래를 잘 부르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약간 꿀팁을 주신다면.
노래 잘 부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노래 잘하는 사람 거를 들으면서 이 사람은 왜 잘하는지를 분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어, 네, 가능합니다.
아, 네. 네. 노래로 이행시 혹시 가능하세요? 노!
노래를 잘 부르고 싶잖아요?
네.
에?
맞죠? 노래 잘 부르고 싶죠? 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한.
이대로 끝이에요?
예, 들어가세요. 예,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원하는 게 without you, baby. If I got you, baby. Some people want diamond rings.
저기, 안녕하세요. 인터뷰 되실까요? 아, 어머머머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열창 중이신데 죄송해요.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네네, 가능해요.
아, 지금 무슨 노래 부르고 계신 거예요?
아, 애니 주제곡.
네. 아, 어떤 애니인지 혹시 여쭤봐도 될지요?
아, 도쿄 리벤져스.
도쿄 리벤저스요? 어, 혹시 몇 살이세요?
18살이요. 네.
18살이세요? 아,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이신 거예요?
네네.
아, 근데 일본 문화에 푹 빠지셨나 봐요.
아, 제가 일본에서 유학을 하고 한국 왔어요.
사람인데 이분 유학 갔다가 왔다고 지금 말투가 지금 굉장히.
아, 오늘은 <laughs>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아, 나대!
아, 왜 그러시죠?
아닙니다. 아, 아니. 사실 주차 안내 요원이 이쪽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했는데 지금 강행하고 들어오셨잖아요.
이유가 있으시죠? 네. 아, 저는 전기차 충전 구역을 찾고 있었을 뿐입니다.
전기차 충전 구역도 한층 내려가라고 했는데 강행하고 이쪽으로 들어오셨잖아요.
아, 아래도 있지만 여기도 있습니다.
근데 저분이 없다고 해서 <laughs> 내려가라고 했는데 강행하고 들어오셨.
근데 제가 봤습니다. 여기 빈자리가 있는 걸. 그래서 아, 빈자리가 있을 거라고 여기서 주차를 할 거라고 하니까 저 사람이 아, 한 자리 나갔나? 이러면서 일로 가라고 안내를 했거든요.
예, 막무가내로 들이닥치니까 이미 또 핸들을 이쪽으로 이미 들어왔었고 바퀴도 들어버리기 때문에 되돌릴 수 없으니까 그렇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진짜 자리가 두 자리가 있었어요. 제 말이 맞았다는 뜻이죠. 다시 맞아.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네, 결국엔 제가 맞았다.
아,
맞냐, 틀리냐? 나는 맞았다.
근데 그렇게 1차원적으로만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 문제.
어, 다이소 같아.
아, 예. <laughs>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